오늘은 코스트코 가고 있어요. 지난번에 샀던 감이랑 알새우칩이 너무 맛있어서 더 사러 가고 있어요. 머핀 틀 두 개에 이십 불. 오, 되게 묵직한 틀이에요. 음, 예쁘다. 되게 정리가 잘 되어 보이는? 와인용품이네요. 연말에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런 것도 파는구나. 오십 불짜리를 네 개에 백오십 불에. 오, 이런 게 몇 가지가 있네요. 이거랑 이런 것도 있고. 이 브랜드에서도 에어프라이어가 나오는 건 몰랐네요. 디자인도 예쁘고 할인은 안 하지만 백이십 불 정도예요. 이건 연말 파티할 때 좋아 보이는데요. 열두 개나 들어있는 세트가 칠 불밖에 안 했어요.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하나씩 나눠주기도 좋겠어요. 이거 전에 어떤 분이 구입하신 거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런데 팔고 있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. 케이크나 디저트 스탠드인데 정말 너무 귀엽네요. 애기들 침낭. 어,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게. 역시 겨울이라서 그런지 blanket이 재질별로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었어요. 이 빵 자주 사다 먹는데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하나씩 구워 먹기 진짜 좋아요. 미국은 빵 맛집이 별로 없는데 얘는 진짜 서울에 있는 웬만한 그냥 건강빵 맛 정도? 그 정도 퀄리티? 추천해요. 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사러 왔는데 이제 안 팔아. 어, 안 보여요. 어떨 때만 파나 봐. 배 맞아? 배가 왜 이렇게 키위만 해? <laughs> 맛있어 보인다고 해가지고 사갈 거예요. 이거는 서양배. 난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? 오늘 삼겹살 너무 심한데? <laughs> 기름이 반이 아니라 기름이 삼분의 이. 고디바 컬렉션. 와, 맛있겠다. 남편 혼자 밥 먹을 때는 이게 최고. 더 사러 왔어요. 너무 양이 많아.
뭐가 많아?
이거 언제 다 먹어? 아직 집에 있는 것도 다 안 먹었는데.
냉동실에 해놓고서 먹으면 되지.
서른여섯 피스야.
어.
집에 있는 것도 아직 다 안 먹었는데?
가격은 거의 똑같아.
안 똑같은데?
맞아. 초콜릿 맨더린 맛있겠다. 밀크 초콜릿, 레드벨벳.
삼십육 개.
맛있는 맛만 들어있어. 나는
냉동실 가는 거야?
응, 딱딱하지?
그러구나. 음, 음, 괜찮아.
꺼내놓을 걸 그랬나? 어때요? 어, 언제 다 먹어?
음, 죽기 전에.
나는 초코. 안 씹히는데? <laughs> 어떻게 씹은 거야?
그래요? 어느 건 너무 딱딱한가 보다.
쫀쫀하고 맛있는데 트레이더조보다 아몬드 파우더 맛이 더 많이 나. 이것도 어디서 찾아왔어? 뭔데 이게?
Chocolate hazelnut cake bites.
이거야, 오빠?
Can't go wrong.
살 거야? 까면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따로 패킹돼 있네. 한 통에 아홉 개 들어있어요. 그래서 총 열여덟 개 들어있고 진짜 가성비 대박이에요. 맛을 한번 볼게요. 맛있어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다 먹었어요. 첫 맛은 좀 단데 먹을수록 헤이즐넛 맛이 좀 나면서 되게 괜찮아요. 웬만한 케이크집보다 나은 정도? 이번에 와서 완전 버니 크리스마스 선물. <laughs> 근데 애들 생긴 게 좀 이상한데? 특히 이거 갈색 너무 이상한데? 강아지를 위한 술이야. 버니 연말에 <laughs> Dog car. 음, 맛있어 보이네? 알새우칩 사러 왔는데 <laughs> 알새우칩도 안 팔아. 오늘 우리가 사러 온 것만 다 안 파네. 이건 세일 중이에요. 이거 비슷한 거 집에 있는데 그때 우리 엘에이 마트에서 산 거. 헤이즐넛하고. 개별 포장돼 있어서 너무 좋아. 이 조그만 게 귀엽게 여러 개 들어있네. 세 가지 맛 들어있고 조그맣게 개별 포장돼 있어요. 이 과자 한 번 열면 멈출 수가 없는데 매번 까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 와, 하몽을 파네. 가격은 백 불이에요. 이거 최근에 처음 먹어보고 첫 맛에 조금 실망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한 봉지를 다 먹었더라고요. 여기에는 큰 통을 팔고 있네요. 좀 위험한 과자예요. 오늘도 와인 몇 개 추천할게요. 이 다우 와인은 정말 맛없다고 하신 분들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. 가격도 코스트코가 훨씬 저렴하네요. 이 와인 제가 좋아하는 와인인데요. 한국에서는 정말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여기가 가격이 훨씬 좋네요. 이 와인은 진짜 무난한 맛이에요. 그래서 데일리 와인으로 추천해요. 오늘은 사려던 게 거의 다 없어서 이만큼밖에 못 샀어요. 궁금해서 사기는 샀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한번 바나나랑 오트 밀크랑 갈아보려고요. 냄새가 너무 고소해서 인절미 해먹고 싶은데? 오트 우유 좀 넣을게요.
트레이더 조에서 산 건데 잘 안 먹게 돼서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. 고소할 것 같아서. 냄새는 벌써 좋아. 음! 엄청 고소해. 음, 맛있어요.